송파구의 한 버스 정류장을 두고 이전 요구가 일고 있습니다. 정류장 위치 때문에 사고가 자주 난다는 건데 정류장을 옮길 마땅한 장소도 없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서정암 기자의 보도입니다.
송파구의 한 버스 정류장입니다. 보통 정류장은 진출입로 앞쪽에 놓이는 게 일반적인데 이 정류장의 경우 진출입로 뒤쪽에 놓였습니다. 정류장이 진출입로 바로 뒤에 놓이다 보니 안전 문제가 늘 제기되어 온 상황. 버스가 버스 뒤의 차량과 진출입로에서 나오는 차량 사이를 가로막아 시야 확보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인근 주민들은 정류장 때문에 접촉사고의 위험이 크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회전하는 차량이 버스 때문에 1차선에서 우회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버스가 정류장에 승객을 태울 때는 저 골목에서 나오는 차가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 버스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주민들의 민원이 이어지자 구의회에서도 정류장 이전 요구가 있었습니다.
잘못 설치된 쌍용 하이시빌라 버스 정류장 위치를 바꿔야 한다라는 주제로 5분 자유 발언을 통해 주민 불편을 해소해 줄 것을 요구하였음에도 이를 시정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송파구는 현재 이 정류장을 이전하려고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벽에 부딪혀 있는 상황입니다. 이 길의 경우 짧은 간격으로 주택가 진출입로가 계속 놓여 있어 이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겁니다. 그나마 조건에 맞는 후보지 4곳을 정했지만 이 또한 이전이 쉽지 않습니다. 후보지 인근 주민들이 집 앞에 정류장이 오는 걸 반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저녁에 다 가가지고 방문해서 다 설득을 해봤는데요. 모두 이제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설득하기가 어려워서 지금 이전할 대상지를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라리 없애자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애물단지가 된 버스 정류장. 하지만 정류장을 없애는 것은 당장 버스를 이용하는 주민들의 불편을 초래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서정암입니다.